안녕하세요. 품질지원단의 이창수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부분은 지표 4 데이터 표준 확산 부분입니다. 이 지표 4는 DB에 대한 평가 항목입니다. 그래서 기관 단위의 평가가 아니라 DB에 대한 평가 항목이 되는 거고요. 보면 평가요지는 보시죠. 진단 대상 DB 데이터 표준 정의, 데이터 표준 품질 점검 및 조치, 기관 데이터 표준 반영을 위한 DB차원의 활동 등을 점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점이 15점, 굉장히 높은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행정기관과 시도에서 자체 구축한 자체 DB가 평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보면 4등급에 되어 있는 부분 보면 데이터 표준에 대한 정의, 진단 대상 DB 데이터 표준을 기관 코드를 반영하여 정의하고 있다. 데이터 표준 코드를 정의하고 있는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고, 기관 표준 코드를 포함하여 정의하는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된 표준 코드는 주요 관리 항목이 코드명, 코드값, 코드값의 의미 등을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진단 대상 DB 데이터 표준 용어를 기관 표준 용어를 포함하여 정의하고 있다. 정의된 표준 용어는 데이터 관리 항목 용어명, 영문명, 영문 약어명, 용어 정의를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표준 용어에는 도메인을 포함하여 정의하고 있어야 된다. 이 부분이 모 기관 같은 데 가보면 용어를 정의하였는데 데이터 도메인을 정의하지 않았어요. 그럼 데이터 도메인을 정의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인식할 수 있지만 컴퓨터가 인식하려면 데이터를 어떤 형식으로 저장하고 처리하는지 그 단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데이터 도메인이고 그게 용어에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뒤에 보면 진단대상 DB 데이터 표준 도메인을 기관 표준 도메인을 포함하여 정의하고 있다. 여기 우리가 쓰는 DB에서는 이런 데이터 타입은 이런 문자형으로 쓴다. 이런 부분들이 같이 정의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정의되어 있으면 이 용어에서 그 도메인을 갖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형 20짜리, 이름이라는 부분들은 문자형 20짜리를 쓴다. 또는 날짜는 데이터 타입을 쓴다. 여부는 yes, no로 나타나기 때문에 캐릭터 한 자리를 쓴다. 이런 부분들이 갖고 있는 거죠. 캐릭터 한 자리, 문자형 20짜리, 그 다음에 뭐 데이트 타입, 넘버 12.3 이런 것들 정해놓으면 용어를 쓸 때 그 부분을 갖다 쓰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해당 동일한 용어는 동일한 데이터 타입으로서 서로 호환되게 맞춰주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정의가 돼 있어야 되고, 이거는 기관에 있는 표준 도메인, 기관 표준 용어, 기관 표준 코드를 반영하여 정의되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데이터 표준에 대한 정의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표준 적용 확산 계획을 수립되어 있어야 됩니다. 보면 기관 표준을 반영하여 진단 대상 DB 데이터 표준을 정의하고, 요거에서 정의를 했죠.
원천 DB, 우리가 쓰고 있는 DB, 개방 DB, 개방 데이터 파일 등의 데이터 표준을 적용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여 공식화하고 있다. 이런 표준을 정의를 하였는데, 내가 쓰는 DB들이 최초부터 저희가 기관 표준이 정의되어 있어서 되었다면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반영이 됐을 겁니다. 근데 DB가 먼저 구축이 되어지고 그 이후에 기관의 표준들이 정의가 되어졌기 때문에 어떤 사실 순서가 좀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원천 DB나 뭐 이런 데 속해 있는 부분들이 이전에 DB 자체의 표준만 정의되어 있고 기관 표준은 정의되어 있지 않는 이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그걸 어떻게 전환할 거냐, 그거에 대한 적용 계획을 수립하여 공식화하라는 의미입니다. 표준 적용 계획에는 기관 표준과 DB 표준 간의 비교 분석, 어떤 부분들이, 어떤 용어들이 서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서로 중복되는 거 있는지 중복되는 거 없는지 이런 부분을 볼 수 있는 거죠. 조직원 아이디, 사원 아이디 같은 의미지만 다른 용어를 쓸 수가 있는 거죠. 등을 통한 표준 현황을 파악하고 기관 표준과 DB 표준 간 용어의 매핑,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동일한 의미 갖고 있는 것은 서로 매핑을 해놔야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같은 의미이다. 실제 DB 등의 표준 반영 활동 계획이 포함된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반영할 것이냐. DB에다 반영한다는 얘기는 사실 굉장히 큰 작업을 수반합니다. DB의 표준을 바꾼다는 얘기는 DB에 있는 dictionary를 바꾼다는 얘기고, 저장소에 대한 이름을 바꾼다는 얘기고, 그러면 그걸 액세스하는 모든 어플리케이션이 다 변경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적은 활동들이 아니죠. 큰 활동들입니다. 그러면 이게 그냥 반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예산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우리가 테스트에 대한 검증, 이런 계획도 있어야 되고, 이런 반영 활동 계획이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대부분 다 유지보수 업체가 있기 때문에 유지보수 업체도 계획이 없던 부분이 들어오게 되면 반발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거기도 이런 부분들이 수행을 시킬 수 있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계획에 만들어 줘야 됩니다. 3등급을 보죠. 3등급 보면 기관 표준과 DB 표준 간의 데이터 표준을 비교 분석, 중보 등의 표준화, 현황 파악 및 정비 활동을 수행하고 있다. 요 앞에서 4등급에서 보면 계획을 수립하여 공식화하고 있으면서 하는 활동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계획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4등급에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3등급에서는 그런 활동이 수행했는가를 보는 겁니다. 보면 기관 표준과 DB 표준 간의 데이터의 비교 분석, 중복 제거 등 표준화 현황 파악 및 정비 활동들을 수행하고 있는가, 이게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데이터 표준의 적용, 정의된 데이터 표준이 진단 대상 DB에 적용 활용되고 있다. 표준은 적용했는데 DB에는 적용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감리라든가 이렇게 해서 표준에 대한 문서들을 보니까 아, 이것들을 봐야 되는데 급히 만들다 보니까 DB하고 상관없는 표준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적용되고 있는가. 그래서 데이터 표준이 실제 DB에 적용되어 있는가. 측정 조건 보면 정의된 DB 표준이 적용된 실제 DB column 건수 이렇게 되어 있네요. 수식을 한번 볼까요? 수식을 한번 보면 진단 대상 DB column에 DB 표준이 적용된 column 건수, 전체 column 건수, DB에 있는 전체 column을 가지고 비교를 한번 표준하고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비교를 해봤더니 아, 일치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몇 퍼센트 있는가, 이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60% 이상이 적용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아마 제대로 했다면, 관리했다면 대부분 DB는 60% 이상이 표준을 있고, 60%라는 얘기는 40% 이상이 변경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처음 구축할 때. 아니면 구축할 때 표준을 제대로 안 만들었던가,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표준의 변경 이력, 데이터 표준, 코드, 도메인, 용어의 생성, 변경, 삭제 이력을 기록하여 관리하고 있다. 운영하면서 이러한 부분이 변경됐으면 변경된 내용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단지 기록이 언제 변경됐어, 언제 변경됐어, 언제 변경됐어 이게 아니라 여기서 있는 표준에 대한 부분들은 변경 기록이 실제 용어면 A란 용어가 언제 변경되었다, A란 코드가 언제 변경되었다, 변경된 내역들이 찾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정도 수준으로 관리되어질 수 있어야지 인정을 하는 그러한 부분. 2등급을 보죠. 2등급에 대해서 활동을 보면 기관 표준과 표준 DB 간의 표준 용어를 매핑하여 관리하고 있다. 예, 이거는 서로 동일하니까 매핑하는 거죠. 의미적으로 동일한데 다른 걸 쓰고 있기 때문에 매핑하는 거고, 동일한 용어를 쓰고 있다 그런다면 솔직히 뭐 매핑 필요 없는, 그냥 같다고 일치하다고 그냥 하면 되는 거죠. 그거는 기관 표준이나 D 표준이나 같이 쓰고 있는 거다. 또는 이 표준은 우리는 뭐 사원이라고 쓰고 있는데 기관은 조직원이라고 쓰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정의된 데이터 표준이 진단 대상 DB에 70% 이상 적용되고 있다. 요 얼마큼 적용되어 있는 부분들을 어떻게 할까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작년에는 이 부분들을 손으로 눈으로 뭐 엑셀에 있는 부분들을 판단하고 했지만 사실 대부분 다 눈으로 판단을 했고요. 올해는 이 부분을 시스템화해서 측정을 할 예정입니다. 뒤에 가서 그 측정 방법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등급을 보면 기관 표준을 원천 DB에 반영하는 활동을 수행하였다. 원천 DB나 개방 데이터나 개방 파일 데이터 DB에다 반영하는 거는 힘들다 그랬죠. 그만큼 1등급에 와 있는 상황인 거죠. DB에 바꾸면 프로그램도 바꿔야 되고 프로그램 바뀌면 테스트 다 해봐야 되고 일들이 많습니다. 아마 한꺼번에 다 바뀌기 힘들 거고 어떤 유지보수라든 계획상에서 해당 부분이 바뀔 필요성이 발생했을 때 그때 아마 바꿀 수 있을 거고요. 개방 데이터 파일에서 하는 부분들은 실제 외부 데이터 파일을 내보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DB에 있는 부분을 직접 고치지는 않을 겁니다. DB에 있는 부분들을 개방 데이터 파일 CSV를 만들어 보낼 때, 만들어낼 때 기관 표준을 정해서 생성을 하는 거죠. 그러면 원천 DB는 변경하지 않았지만 개방 데이터 파일이라는 건 뭐죠? 내가 내 데이터를 밖으로 내보내서 누군가 이걸 쓰도록 하는 부분인 거죠. 누군가 쓰도록 하는데 나는 내 표준이 아니라 기관 표준을 적용해서 내보내준다는 얘기예요. 보다 호환성이 높은, 보다 제너럴한 용어로서 우리가 같이 이용함으로써 내다 준다는 얘기고, 이거는 다른 부서나 다른 외부 기관을 쓸 때 보다 표준을 맞췄기 때문에 서로 상호 호환성이 많이 좋아지는 이런 활동이 되겠죠. 이건 정의된 데이터 표준이 진단 대상 DB에 적용을 활용하겠다. 80% 이상이 적용하면 이걸 충족될 수 있고요. 근데 범정부 차원의 데이터 표준을 진단 대상 DB에 반영하기 위한 활동을 수행하고 있다. 범정부 차원에서도 데이터 표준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관에서도 이런 부분을 하고 있지만 범정부 차원에서 현재 좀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2018년도에 메타데이터에 대한 전수조사를 했고 그 전수조사를 기반으로 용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진행 중인 부분이 있고요. 근데 행정표준 코드 부분들은 상당히 잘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가 쓰고 있는 범정부 데이터 차원의 표준 중에 표준 코드 이런 부분들이 내가 쓰고 있는 코드들과 얼마만큼 일치하는지, 얘도 사실 그걸 반영하기 위한 활동, 반영하기 위한 활동은 여기 있는 거죠. 뭐. 비교하고 매핑하고 적용해보고 이런 활동들을 수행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수행할 수 하는 부분에 대한 어떤 활동 기록, 실적들이 있다면 1등급을 인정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 표준에 대한 개념은 이런 의미죠. 누구나 뭐 현업 부서라 정보화 부서이든 뭐 고객이든 참여하는 누구나 같은 의미로 이해하고 같은 방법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업무 간 효율을 높이려는 부분인 거고요. 그래서 품질 관리 관점에서 데이터 표준을 의미를 본다 그런다면 표준화 우리가 쓰고 있는 속성들이 쭉 있고요. 이런 속성들이 보면 속성명, column 번호, 도메인하고 연결해서 관리되어집니다. 그래서 진단할 때 어떤 고객 번호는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코드는 이런 코드를 가지고 있다. 고객명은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서 진단하는 부분으로 의미를 또 품질관리 관점에서는 의미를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준 코드에 대한 부분입니다. 표준 코드는 여러 가지 관리할 부분이 있지만 필수적으로는 코드명하고 코드 의미가 있어야 되겠죠. 이제 뭐 영문으로까지는 쓸 필요는 없지만 코드명, 코드 값의 의미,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도메인에 대한 부분들은 도메인에 대해서 이렇게 좀 관리를 하고 있는데 도메인명이 무엇인지, 도메인 보면 연도, int, integer, 연도인데 자연수로 관리하겠다 이런 부분이 있고, 일자인데 varchar 10자리로 관리하겠다 이런 부분을 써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 데이터 타입은 integer를 쓰고 데이터 길이는 4자리고 varchar로서 10자리를 쓰고 있다 이런 부분이 있는 거고, 그래서 도메인명, 데이터 타입 길이 이 부분들은 필수로 있어야 됩니다. 나머지는 어떤 설명이나 이런 좀 확장적인 속성들을 좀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